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먹는 멸치가 작은 크기지만 엄청난 영양을 가진 슈퍼푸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이 뼈 건강에 좋으니까 멸치 많이 먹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곤 했죠. 그런데 막상 멸치를 보면 짜고 비린 맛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 어릴 때 멸치를 그냥 씹어 먹다가 가시에 찔려서 멸치를 멀리하게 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알고 보면 멸치는 단순히 칼슘이 많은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가 가득한 건강식품이에요. 한마디로 멸치는 작지만 강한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멸치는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게다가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할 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식품 중 하나죠. 하지만 그냥 먹으면 너무 짜거나 비려서 어떻게 요리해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을지 고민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멸치가 우리 몸에 좋은 이유와 함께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멸치는 반찬으로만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멸치 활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꿀팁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멸치는 밥 반찬으로도 좋고 국물 맛을 깊게 내는데도 필수적인 멸치. 그 효능을 제대로 알고 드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멸치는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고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막상 어떻게 먹어야 할지 고민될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멸치가 우리 몸에 좋은 이유와 함께 멸치를 맛있게 먹는 세 가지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꿀팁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멸치는 대표적인 칼슘 공급원이에요. 특히 골다공증 예방이 필요한 중장년층이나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습니다. 우유보다도 칼슘 함량이 높아서 뼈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식품이에요. 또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죠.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멸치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라 다이어트 할 때도 좋고 근육 유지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좋아요. 또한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체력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로리는 낮지만 포만감이 높은 멸치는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요. 단백질이 풍부해 오래 씹어 먹으면 포만감이 유지되기 때문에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멸치 속에는 DHA와 같은 오메가3 성분이 풍부해서 뇌세포 활동을 촉진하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학생들이나 치매 예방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이에요. 이렇게 멸치는 우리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아주 유익한 식품인데요. 그렇다면 멸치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멸치를 맛있게 먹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간편하게 즐기는 멸치 주먹밥입니다. 멸치를 바삭하게 볶아서 간장과 참기름으로 살짝 간을 한 뒤 밥과 섞어 주먹밥으로 만들어 보세요. 김가루와 함께 뭉쳐주면 더욱 맛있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도시락 메뉴로도 좋아요. 멸치 주먹밥은 맛있고 건강한 간식 또는 식사로 아주 좋으며 오메가3 지방산, 칼슘, 철분, 단백질 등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뼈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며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또한 멸치는 저염식으로 조리할 수 있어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며 맛있고 건강에 유익한 간식이나 식사로 매우 좋습니다. 멸치의 영양소와 밥이 결합되어 풍부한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고 칼슘, 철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뼈 건강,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밥은 탄수화물 공급원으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또 멸치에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체력 회복에 좋으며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에게 유용한 영양소이며 멸치와 밥의 조화로 소화가 잘 되며 간단한 식사로 소화 불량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 중에도 적합한 음식이며 야채를 다져 멸치와 같이 주먹밥으로 만들면 영양면에서도 좋습니다. 멸치는 팬에 살짝 볶아 비린내를 없애고 밥이 따뜻할 때 참기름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밥에 볶은 멸치, 김가루, 깨, 다진 파를 넣고 손에 물을 조금 묻혀 밥을 손에 넣어 원하는 크기로 주먹밥을 만듭니다. 주먹밥을 접시에 담고 원하면 깨를 추가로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주먹밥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하고 싶다면 멸치를 볶을 때 마늘이나 양파를 살짝 추가해도 좋습니다. 김가루 대신 김을 구워 부숴서 넣으면 더욱 고소한 맛이 납니다. 멸치 주먹밥은 영양이 풍부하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식사나 간식으로 아주 유용합니다.
두 번째, 바삭하고 고소한 멸치 김치전입니다. 김치전 반죽에 잘게 부순 멸치를 넣어보세요. 짭짤하면서도 감칠맛이 풍부해지고 씹는 맛까지 살아납니다. 멸치를 활용한 전은 아이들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제격이에요. 멸치 김치전은 맛있고 영양가 높은 요리로 멸치의 풍부한 영양소와 김치의 발효 성분이 결합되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멸치와 김치가 함께 들어가면 소화에 좋은 효능을 제공하며 멸치의 칼슘, 오메가3 지방산, 단백질이 뼈와 심혈관 건강에 이롭고 김치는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또한 김치는 소화를 돕고 멸치는 피로 회복과 에너지 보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멸치는 팬에 살짝 볶아 기름을 빼고 잘게 다져 준비하고 김치는 송송 썰어 국물을 짜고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큰 볼에 밀가루, 물 또는 김치 국물, 계란을 넣고 잘 섞은 다음 여기에 다진 멸치와 김치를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원하면 대파를 추가하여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반죽을 한 숟가락씩 올려 부칩니다. 중간 불에서 양면이 바삭하게 구워지도록 앞뒤로 2, 3분씩 구워줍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김치전은 접시에 담아내고 원하면 간장에 고춧가루를 살짝 넣어 찍어 먹습니다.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이 소화에 도움을 주며 멸치와 김치가 함께 소화를 돕고 발효된 김치의 유익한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멸치의 칼슘과 영양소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단백질과 김치의 비타민, 미네랄이 에너지와 체력 회복에 유익합니다. 멸치 김치전은 간단하면서도 풍성한 맛과 건강 효능을 제공하는 요리로 특별한 날 간식이나 반찬으로 좋습니다. 세 번째로 짭짤하고 감칠맛 가득한 멸치찜입니다. 중멸치나 대멸치를 이용해서 고추장 양념으로 조리면 쫄깃하면서도 감칠맛 가득한 반찬이 완성되어 고추장, 간장, 올리고당, 마늘, 고춧가루를 넣고 졸여주면 짭짤하면서도 감칠맛이 풍부한 멸치찜이 완성됩니다. 멸치찜은 멸치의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는 건강한 요리입니다. 멸치는 칼슘, 오메가3 지방산, 단백질 등이 풍부하여 뼈 건강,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소화에도 좋습니다. 또한 멸치찜은 맛이 담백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 반찬으로 훌륭합니다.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 중에도 좋은 반찬이 됩니다. 멸치는 팬에 살짝 볶아서 기름을 빼고 불순물을 제거하고 무는 얇게 썰어 준비합니다. 무는 국물의 맛을 진하게 해주므로 두께는 적당히 썰어야 합니다.
간장, 설탕, 참기름, 마늘, 고춧가루를 섞어 양념장을 만들고 냄비에 썰어둔 무와 볶은 멸치를 넣고 물을 부은 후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중불에서 약 20-30분 정도 끓여주세요. 중간에 국물이 너무 졸아들면 물을 조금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국물이 자작해지면 대파를 넣고 5분 정도 더 끓인 후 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멸치의 맛이 짭짤하기 때문에 간장을 조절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가 익으면서 국물이 진하고 맛있어지니 너무 빨리 덜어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고추나 청양고추, 깻잎 등을 추가하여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멸치찜은 국물도 시원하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간단한 반찬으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영양가가 높고 소화에도 좋은 음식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이렇게 멸치는 영양가는 물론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 중에서 어떤 방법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이 평소에 즐겨 드시는 멸치 요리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꿀팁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